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으로 PC의 전원을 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방법은 무선으로 연결된 PC에선 적용되지 않고요. 반드시 이렇게 유선으로 연결된 컴퓨터만 가능합니다. 제가 ipTIME 공유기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ipTIME 공유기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이오스에 들어가서 랜을 통해서 부팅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설정을 변경을 해주세요. 제가 사용하는 노트북은 이런 식으로 명칭이 되어 있는데요. 옵션의 명칭은 사용하는 바이오스에 따라서 제각각입니다. 좀 더 구분하기 쉽도록 명칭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저처럼 좀 난해하게 이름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boot나 부팅, 랜, wake on lan 이런 식의 명칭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 부분을 찾아서 활성화시켜주면 되겠습니다. OS는 윈도우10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 단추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메뉴가 나타나는데요. 그 중에 보면 장치관리자라고 있습니다. 장치관리자에 들어가면 네트워크 어댑터라고 있는데요. 여러가지 드라이버 중에서 무선이 아니라 유선 랜카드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요. 속성으로 들어갑니다. 속성에 들어가면 고급 탭이 있죠. 고급으로 들어가면 여러가지 내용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보면은 Wake On, Wake On, Wake On 이런 관련 내용들이 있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한글이지만 영어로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Wake On 관련 속성 값을 사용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Wake on LAN 종료, 패턴 일치 Wake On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사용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이렇게 wake on LAN 관련 속성들이 나타나지 않을 때는 상단에 보면 드라이버 탭이 있죠. 드라이버 탭에 가서 드라이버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업데이트된 드라이버 소프트웨어 자동 검색, 이 위에 있는 부분을 선택하면은 드라이버 업데이트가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는 wake on LAN 종료 이 속성이 보이지가 않았는데요. 드라이버 업데이트를 하니까 속성이 나타났습니다. 이런 부분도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전원관리 탭으로 들어갑니다. 전원을 절약하기 위해 컴퓨터가 이 장치를 끌 수 있음, 이 옵션을 반드시 해제해 주어야 합니다. 이 부분을 꼭 해제해 주어야 합니다. 다 됐으면 확인을 눌러서 빠져나갑니다. 윈도우즈 설정 화면에서 시스템으로 들어가 주세요. 시스템에 들어가면 전원 및 절전이라고 있죠. 화면을 좀 내려보면 추가 전원 설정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메뉴 중에 전원 단추 작동 설정, 전원 단추 작동 설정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현재 사용할 수 없는 설정 변경, 이 부분 클릭해 주시고요. 대부분 빠른 시작 켜기가 체크되어 있을 겁니다. 이 체크되어 있는 것을 반드시 해제를 해 주어야 합니다.
변경 내용 저장을 하고 빠져나가면 됩니다. 아이피타임 관리 도구에 접속을 해서 특수기능 쪽에 보면은 WOL 기능이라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현재 접속된 PC의 MAC 주소로 설정, 이 부분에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MAC address가 나타납니다. 다른 PC와 식별할 수 있도록 PC 설명에도 간단한 메시지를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추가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WOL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PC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상단에 있는 저장 버튼을 누르고 빠져나오면 됩니다. 이번에는 스마트폰에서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에 들어가서 WOL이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여러 가지가 나타나는데요. 그 중에 보면은 ipTIME WOL이라고 있습니다. ipTIME WOL, 이 앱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앱을 실행하면 이런 모습인데요. 가장 먼저 공유기 자동 검색, 공유기 자동 검색을 해주세요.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아이피타임 공유기 모델이 이렇게 나타나죠. 터치를 해주시고요. 설정하는 기본적인 사항들이 나타납니다. 공유기 로그인할 때 사용하는 아이디와 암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디와 암호를 입력하고 공유기 연결을 터치해 주세요. 외부에서도 연결하기 위해서는 DDNS도 설정해 주는 게 좋은데요. 이번 시간에는 DDNS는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DDNS를 설정하지 않은 상태로 공유기 추가를 완료합니다. 돌아온 화면에서 다시 공유기를 선택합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컴퓨터에서 아이피타임 관리 도구에 들어가서 WOL 관련 설정을 했었죠. 그 정보가 이곳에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터치를 한번 해볼까요? PC를 켜시겠습니까? 이렇게 나타납니다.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PC가 잘 켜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으로 PC의 전원을 켜는 방법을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